머리 묶자고? 지금 머리 묶으면은 기다려봐요. 헤드셋을 빼고. 아, 나 머리 짱 길지? 안 보이네. <laughs> 머리 짱 길지? 머리 그럼 살짝만 묶을까? 배짤까지. <laughs> 어, 맞아. 하나로 묶었어. 좀 시원해 보여? 와, 더워 죽을 뻔했어. 에헤. 후광 뼈 눈부셔. 예. 아, 짜증나. 저거 내가 맨날 듣는 건데. <laughs> 같이 기도하시세요. 아, 짜증나. <laughs> 해킹 많아. <laughs> 귤달아 교? 나쁘지 않아. 그거 꽤나 마음에 드는군요. 귤 반캠 보고 찬양하는 <laughs> 종교일지도. <laughs> 귤달아 교 쌉 가능하다고? <laughs> 그럼 이제 반캠 할 때까지 비나이다 비나이다 막 이런 거 하는 거야? 기도하고? <laughs> 반캠이 나오게 해주소서 이러면서? 룰렛에서 반캠이 나오게 해주십시오 이러면서? 괜찮은데? 다들 원할 것 같은데? 귤달아 교. 교주는? 아니지, 난 신이지. <laughs> 카미사마. <laughs> 교주가 신도 할 수 있다고? 아, 맞네. 그런 방법도 있구나. 뱃살신? 기억 다 잃고 10년 전 과거로 가기. 대 기억 다 가지고 10년 후 미래로 가기. 근데 지금 이게 다 잃고 과거로 가면은 그냥 그때부터 다시 사는 거고, 다 가지고 10년 후 미래로 가는 거면 이득은 없잖아. <laughs> 어차피 이득은 없잖아. 그럴 거면은 과거로 가기가 낫지 않나. 길이 조절 가능한 모발, 상하지 않음. 크기 조절 가능 미드. 오, 헐. 이거 진짜 어렵다. 지금의 내가 고르는 거잖아, 어차피. 내가 굳이 크기 조절을 할 수가 있을까? 아니, 크기 조절을 할 필요가 있을까? 더 해야 될 필요가 있을까? 이 크기를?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저는 크기 조절을 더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은데. 아, 무거울 때 작게 조절 가능하다. 아, 그거는 좀 괜찮긴 하네요. 운동할 때나 이럴 때 좀 불편하긴 하거든. 그치, 그니까. 일상생활 할 때는 불편하긴 해. 그러면은 나도 후자가 나을 것 같다. 아, 그러면 후자. 무조건 후자. 무조건 후자로 하겠습니다. 머리는 뭐 가발 쓰면 되지. 이거는 방법이 없잖아. 이건 어떻게 줄일 수도 없고 전자할 듯? 아, 그래? 아니, 후자가 나는 더 이득인 것 같아. 아, 머리 안 상한다고 해서. 이미 머리 개털이라. 머리는 또 기르면 되지. 오, 맞아요. 일단은 맞는 게 잘 없기도 하고 그런 거 찾으려면 또 한참 서칭해야 되고.
충분하긴 한데 이제 작게 만들 수 있다면 나는 하고 싶어. 내 맘대로 조절이 가능하다면? 그럼 집에서는 작게 있을래. 운동하고 이럴 땐 작게 있다가 뭐 이제 막 이런 옷 입을 때는 또 다시 원래대로 돌리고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아. 이제 놀러 갈 때 자신감 뿜. <laughs> 먹어도 살 안 찐데 먹고 싶은 음식 생각하면 바로 나옴. 살은 찌고 쿨타임 1일. 헐. 아, 먹고 싶은 음식 생각하면 바로 나온다고? 그럼 돈이 안 드는 건가? 돈 안 들고 그냥 바로 앞에 두둥 등장인 건가? 그 먹어도 살 안 찜이 어느 정도 유지되느냐가 문제인 것 같아. 막 살이 쭉쭉 빠지면 어떡해, 오히려 반대로. 그러면 손해인데 나는? 나는 손해인데? 살 안 찌는 게 지금 상태로 유지가 되는 건가? 근데 이 살 찌는 게, 아, 외국 음식도 가능. 그럼 괜찮은데? 후자가 낫다. <laughs> 살은 찜. 살은 그래도 뺄 수 있잖아. 근데 음식이 바로 앞에 나타나는 거는 내 능력으로 할 수 없는 것이다. 살을 빼는 거는 내가 조절하면 뺄 수 있다. 그렇게 치면 바로 나오는 게 이득이지 않나. 무슨 음식이든 가능이라고 하면은 외국 음식도 되고 막 그런 것도 다 되면은 후자가 나은 것 같아. 그치, 그니까. 후자는 초능력이고 살 빼는 건 노력으로 뺄 수 있어. 그렇다면은 초능력을 선택하는 게 맞지 않나. 만드는 거 귀찮아, 나는. <laughs> 아, 요리 귀찮.
에베베.
<laughs> 아, 뱃살 나오는 거 내 눈으로 봤는데? <laughs> 아니, 나 다 포기했어. 이제 나의 뱃살을 모두에게 다 공개하는 걸로. 어쩔 수 없어. 살이 쪘는 걸 어쩌겠어. 그래, 그냥 편해지자고. 사람이 살이 찌기도 하고 그러는 거지. 그치? 어쩔 수 없어. 제가 좀 많이 찌긴 했어요, 근데. 슬슬 뱃살 많아? 아, 오케이. 나 정도면 그렇게 찐 것도 아니다, 솔직히. <laughs> 흥, 흥. <laughs> 무겁지 않냐고요? 무겁죠. <laughs>